근데 진짜로 졸리다, 졸리다, 잠 온다 뭐 이런 거는 굳이 막 아 졸리다 이렇게 하면은 그렇게 하는 애들이 있긴 있어.
아 잠시 소란이 있었어요.
말투 이상한 거 쓰지 마라 막 하면서 막 아 졸리다 뭐 이렇게는 안 하지 않나?
오빠 내 잠온다 한 번만 해주세요잉.
쫄라버릴까임. 오빠 내 잠 온다. 근데 원래 오빠는 이런 류의 그 상상 속의 그 오빠가 아닌데.
저도 졸라주.
오빠야는 이런 상상 속에 막 음, 오빠야 뭐 했나 뭐 저 했나 이거 해줄까 뭐 오빠야 뭐 하노 오빠야 내 이거
군대에서 잠온다 했다가 선임이 가라 해라 해서 그날 못 잠.
이거 보슨 잠온다가 더 귀여운 말이슨 리을 이응 키읔 키읔.
사도 오빠야 내 이거나 해도 되겠나? 오빠야 내 뭐 이거 사도 되겠나?
가시나야 잠오면 디비자라.
오빠야 내 이거 갖고 싶다 오빠야. 이게 아닌데.
근데 누나보다 아 사랑꾼이라서 오히려.
오빠야 니 밥 먹었나? 나 라면 먹으려 하는데 니 진짜 안 먹을 거지? 니 진짜 안 먹는다 했대? 니 진짜 안 먹을 거지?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 아 진짜 내 것만 끓인대. 이건 화난 게 절대 아니야. 그냥 그냥 물어보는 거야. 니 진짜 안 먹을 거지? 진짜 안 먹는다 했지? 그냥 끓인대.